자, 우리 그, 어, 이십칠 페이지부터 봅시다. 자, 함수의 극한값에, 극한값을 이용한 이제 미정계수의 결정 나옵니다. <clears throat> 아. 자, 우리가, 자, 미정계수라는 말이 일단 정해지지 않은 그냥 계수를 말해요. 자, 미정계수, 그러니까 뭐 A, 에이엑스 하면은 이런 것들이 다 미정계수란 말이야. 그럼 이제 정해지지 않은 계수를 어떻게 결정하냐, 극한에서. 자, 자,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특정 값에 수렴을 한대요. 자, 그럼 특정 값에 수렴을 한다는 말은, 봐봐. 얘가 어떤 값을 갖고 있고 얘가 어떤 값을 갖고 있으니까 얘도 어떤 값을 갖겠지. 근데 얘가 만약에 무한이면 돼, 안 돼? 안 되겠죠. 근데 그럼 여기가 영이어도 될까, 안 될까? 안 되지. 부, 분모가 영인 숫자가 있어요? 없단 말이야. 근데 L이 어떤 특정 값으로 수렴을 하는데 limit 엑스에이가 에프엑스가 영이래. 자, 봐봐. 어, 분명히 영인 숫자는 없다고 했었는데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영으로 간다면 영분의 숫자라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럼 영분의 숫자가 말이 안 되니까 우리가 극한에서 극한값 계산할 때 어떻게 했어요? 영분의 무슨 꼴? 영분의 영꼴이란 말이야. 아, 그러면 리, 얘가 영이면, 그러니까 분모가 영인 게 있어, 없어? 분모가 영인 건 없어요. 분모가 영인 게 없으니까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가 영인데 에프엑스분의 지엑스가 수렴을 하고 있다면, 아, 무조건 어떻게 된다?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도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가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무슨 말이냐? 좀 더 쉽게 말하면 에프에이분의 지에이가 L이야. 특정값. 아, 근데 에프에이가 영이면 지에이도 뭐다? 영이 된다는 거야. 네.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반대로 그럼 분모가 영인 거 말고 분자가 영일 수도 있잖아, 사실. 그쵸? 근데 이번엔 그러니까 분자가 영인데 L이 영이 아니래. 근데 원래 분자가 영이면 숫자는 무조건 뭐 나와야 돼? 그냥 영 나오죠? 이분의 영 하면 그냥 뭐니 원래? 영이지. 그럼 여기가 그냥 영 나오려면은 우리가 어? 아, 여기가 영, 여기가 영 나오는데 숫자가 영이 아니래. 아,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야 된다? 부정형 극한으로 바뀌어야 된다. 아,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가 영이면 자동적으로 이제 x가 a로 갈 때 지엑스도 영으로 간다는 거야. 음. 쉽게 말해서 어, 어떠한 함수값이 나오는데 한쪽이 분자나 분모 중 한쪽이 영이면요, 다른 한쪽도 영이 돼야 돼요. 자, 그게 지금 여기서 말하는 미정계수의 결정입니다. 그러면 거기 문제 밑에 이제 봐봅시다. 개념 확인 일 번. 자, 자, 개념 확인 일 번 보면 limit x가 이로 갈 때, 자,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사는 마이너스 이. 자, 여러분 저랑 저번에 수업했을 때, 자, 기억나는 거, 자, 제가 저번은, 저번 수업 때 딱 강조한 거 딱 하나 있었는데, 뭐 강조했죠? 극한값 계산할 때 어떻게 한다? 자, 일 번 뭐부터 한다고요? 기억나니? 좋아. 현준이 기억나니? 기억나는 사람 일 번. 극한값 계산할 때, 여러분 이제 그냥 계속 외워둡시다. 자, 극한값 계산할 때 일 번 뭐? 대입. 이 번 뭐? 형태, 극한식의 형태파. 꼴파. 자, 꼴파하라는 거 기억나죠? 어, 혹시 한번 하나 물어볼게. 그래서 극한값 존재 조건이 뭐니?
좌우 극한이
네. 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수업, 극한 수업 지금 이제 이 주째 들어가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알아야, 꼭 알아야 되는 거는 뭐야? 극한값 존재 조건. 일단 좌우극한이 같은 게 극한값이 존재해요. 자, 극한값 존재 조건은 함수값이랑 관련이 있다, 없다? 없다. 그거랑 극한값 계산할 때 일 번 뭐예요? 대입. 이 번 꼴파. 그럼 앞으로 이거는 이, 이거는 어떤 극한값 계산이어도 이거부터 할 거야. 무조건 뭐부터 할 거야? 대입부터 할 거야. 어떤 문제가 나와도. 자, 그럼 지금 개념 확인 일 번은 뭐 미정계수 결정 이런 거를 다 떠나서 개념 확인 일 번 문제는 극한값을 일단 계산하는 문제지. 그럼 뭐부터 해야 돼요, 여러분? 대입부터 해야 된다고. 그럼 지금 뭘 대입하면 되니? 이를 먼저 대입합니다. 자, 그럼 이를 대입하면 분모에 영. 어? 그럼 분모에 영인데 영분의 이에이 플러스 사잖아? 근데 얘가 이네. 근데 영분의 이에이 플러스 사라는 숫자가 있니? 없단 말이야. 아, 그럼 이에이 플러스 사가 뭐가 돼야 돼요? 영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왜? 영분의 어떤 숫자가 어떤 숫자 영으로 못 나누잖아. 그러니까 얘는 영으로 이에이 플러스 사가 영이 되면 인수분해가 되니까 아, a가 마이너스 이인가요? 자, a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 그럼 a 대신에 이제 마이너스 이를 넣어줄 수 있겠지? 어. 그럼 이거 여러분 인수분해가 되죠? 그냥 인수분해가 돼서 마이너스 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네. 자, 근데 여기서 눈치가 조금 이제 약간 실력업. 자, 이거는 이해 못해도 돼요. 일단 이해 못해도 되는데, 자, 제가 아까 여기서 지금 이게 얘를 에프엑스라고 하고 얘를 지엑스라고 한다면 이게 지금 에프에이가 영인 거지. 혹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여러분 인수정리라고 여러분들이 배우잖아. 그럼 인수정리라고 배우면 에프에이가 영이라는 말은, 자, 이 에프엑스가 다항함수일 때, 자, 다항함수가 뭐야? 그냥 x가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이런 함수들을 말하죠. 그렇죠? 자, 다항함수면 무조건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인수로 갖는다는 거야. 자, 왜? 자, 왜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무조건 가져요? a 넣었을 때 영 나오려면은 이렇게 인수를 가져야 영이 나오잖아. 자, 이런 거, 이거는 그냥 플러스로 적어 놓으세요. 자, 플러스. 네. 그 이십칠 페이지 회색 박스 개념 옆에다가 적어 놓으면 됩니다. 에프에이가 영이면 우리가 인수정리에 의해서, 아, 인수정리.
자, 엑스 마이너스 a를 인수로 가져야 되기 때문에, 아, 이게 그냥 사실 이거 보자마자 알아요. 여기에서 아, 얘가 어차피 엑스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가져야 돼. 근데 마이너스 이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아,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된다는 걸 그냥 바로 알 수 있어요. 굳이 숫자를 직접 대입하지 않고도. 근데 이건 약간 고급 테크닉이고 여러분들은 아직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적어만 놓으세요. 자, 인수정리를 쓰지 않으면 그냥 뭐 해? 대입, 꼴 파악, 대입, 꼴 파악. 자, 극한은 이거 두 개로 끝납니다. 대입하고 꼴 파악하세요. 자, 그럼 여기까지 일단 필기하고 이 번 문제 풀어봅시다. 자, 이 번 문제도 일단 뭐부터 하면 되겠어요? 대입부터 하면 된다는 거야. 자, 이 번도 마찬가지로 자, 일단 극한값이 나와 있어. 지금 극한값 계산 문제야. 그럼 뭐야? 일단 대입부터 하세요. 아, 그럼 대입부터 하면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일, 아, 그러면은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은 어, 일. 어, 그러면 영분의 a 마이너스 이는 일인 거잖아요. 그쵸? 아, 그럼 지금 뭐가 돼야 돼? a가. 어? 분자가 영인데 숫자가 나왔네? 그럼 분모도 자연스럽게 뭐 해야 된다고? 영이어야 된다고. 아, 그래서 a가 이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넘어갑시다. 자다 왔니? 아, 아니, 눈이 되게 빨갛길래.
어, 지금 제가 이번, 이번부터 찍는 여러분들 영상은 다 타임스탬프를 찍어서 올려줄 테니까 이제 몇 페, 페이지마다 타임스탬프를 다 찍어줄게요. 제가 여러분들이 보기 불편해하니까 보는 부분만 그 바로바로 볼 수 있게 오늘, 오늘 올라가는 영상부터 인터넷 친구들도 자 같이 이제 보면 되는 거예요. 모르는 부분만. 자, 이제 이십팔 페이지 봅시다. 이십팔 페이지. 함수 극한값에 대해서 관계. 자, 함수 극한의 마지막 단원인데, 자, 우리가 어, 거기 보면 이제 뭐 되게 어렵게 나와 있는데, 우리가 지금 극한을 여러분들이 개념책 딱 보잖아요. 그럼 눈에 한눈에 안 들어와요. 자, 극한값 대소관계에다가 옆에다가 이렇게 써놓읍시다. 아, 잠시만요. 그 우리가 자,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이렇게 크면 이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뭐 하다는 거예요? 함수가 위에 있다라는 뜻이지, 이게. 그렇죠. 자, 자 이게 y는 에프엑스고 y는 지엑스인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면은 뭐 에프엑스가 몇 차든지, 그러니까 이게 사실 에프엑스, 지엑스가 뭐 다항함수든 무슨 함수든 분수함수든 분수함수든 무슨 함수든지 상관없이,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이렇게 지엑스보다 위에 있다는 거 아니야. 그쵸? 모든 실수 x에 대해서니까. 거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럼 지엑스가 항상 위에 있으면 극한값은 어떤, 어떤 특정한 지점의 극한값은 어떻게 될까? 자, 자, 특정한 값의 극한값 당연히 뭐겠어요? 당연히 지엑스가 에프엑스보다 크거나 같겠죠.
응, 그렇겠지. 이거 조금 쉽, 더 쉽게 말하면 그냥 에프엑스가 지엑스가 크거나 같대. 그럼 에프에이는 지에이보다 크거나 같겠죠. 에, 근데 A가 뭐 무한이어도 상관없단 말이야. 네. 왜? 지엑스가 계속 에프엑스보다 위에 있으니까. 네. 소영아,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냥 지엑스가 에프엑스보다 계속 다 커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떤 특정한 값을 넣어도 다 위에 있겠죠. 음. 그래서 이거는 직관적으로 이해되는데 여러분들이 뭐 크게 무리가 없단 말이야. 그 밑에 거에다가 이제 별표 하나 쳐놓읍시다. 이 번에다가. 그래서 이 번에다가 별표 치고. 근데 이제 봐봐. 아, 어떤 함수가 이런 식으로 있대. 그러면 이런 거예요. 잘 안 보이네. 자, 자, 약간 이런 느낌이지. 에이치엑스가 이렇게 위에 있고 제일 크죠? 자, 우리가 지금 여기 지금 함수 극한의 대소관계는 뭐라고 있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항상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고 지엑스는 A, 아, 에프엑스는 지엑스보다 작거나 같고 지엑스는 에이치엑스보다 작거나 같단 말이야. 그럼 약간 그림으로 따지자면, 굳이 한번 따져보자면 에이치엑스가 이게 결국 다 y값이잖아요. y는 에이치엑스, y는 지엑스, y는 에프엑스잖아. y라는 가, y라는 거는 이 함수 그래프에서 이거를 말하지. 그렇죠. 그러면은 내가 특정한 어떤 엑스에이를 넣었을 때 여기가 이제 에이치에이가 되는 거고, 여기가 이제 지에이가 되는 거고, 여기가 이제 에프에이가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떤 a 값이던 간에 a를 넣으면은 항상 뭐야? 에이치에이가 지에이보다 크거나 같고 지에이가 에프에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지. 얘가 이해됐나요? 그냥 함수 a 값에 대해서. 근데 우리가 이게 꼭 함수 값이 아니라 양면 극한을, 극한 값이어도 어 뭐야. 자, 자 이렇게 극한을 씌워줘도 똑같이 성립한다는 거야. 자, 이거 왜 그러냐면 일단 함수값은 넣으면은 그냥 바로 성립하는 게 보여요? 안 보여요? 그냥 바로 보이죠? 근데 이게 극한이라고 다를까? 어차피 극한도 결국 여기에서 이렇게 좌극한, 우극한 이렇게 다 가는 거 아니야? 맞죠? 그렇죠? 그리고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에이치엑스는 다 특정 값을 이제 수렴한다고 나오잖아. 그렇죠? 어. 그럼 이런 관계를 가지게 될 텐데, 만약에, 만약에, 만약에 얘가 뭐 베타래. 음, 얘도 베타래. 그럼 얘는 에프엑스가 베타에 수렴하고 에이치엑스가 베타에 수렴한대요. 그러면 지엑스는 어떻게 될까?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는 어디로 수렴할까요? 현재 어디로 수렴할까? 베타로 수렴하겠죠. 왜? 그러니까 베타 말고 여기가 삼이면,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삼이면 가운데 것도 뭐가 될까? 당연히 삼이 돼야 된다는 거야. 자, 함수 구조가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에이치엑스가 이렇게 에프지에이치가 지금 쌓여 있잖아요. 그럼 지엑스가 가운데 있지. 그럼 에프엑스랑 에이치엑스가 근데 극한값이 특정, 그, 특정 극한값이 같으면요, 이 가운데 값은 자연스럽게 같아질 수밖에 없다고.
이해됐니? 왜? 지엑스는 당연히 여기 가운데에 있으니까. 어, 그래서 이게 지금 보면 여러분 이 빨간색이 지금 약간 뭐처럼 보여요? 약간 햄 색깔처럼 보이죠? 아, 저만 그런가? 그리고 이 흰색은 약간 그 통밀빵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이제 빵, 햄, 빵 이렇게 있어서, 자, 이거를 샌드위치 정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다 써놓으세요. 자, 여기에서 이 파트만 따서, 아니 진짜 이제 실제로 샌드위치 정리라고 부릅니다. 저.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샌드위치 빵 사이에 끼인 것처럼 빵과 빵 사이 안에 이 값이 베타로 같으면은 이 가운데 값도 베타로 수렴해야 된다는 거야. 왜? 함수가 서로 극단의 사이에 있으니까, 껴 있으니까. 자, 근데 이제 거기 보면 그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아까 일, 아까 이제 일 번 성질이나 지금 보여준 이 번 성질이나 등호가 있거나 없거나 상관없습니다. 등호가 없을 때도 성립해요. 거기 이제 적혀 있죠. 그 빨간색 표시해가지고 어, 등호가 없을 때도 성립한다고 나오죠. 자, 거, 거기에다가 이제 별표 쳐놓읍시다. 네. 자, 등호가 없을 때도 성립해요. 그러니까 등호가 없다고 해가지고 막 문제에서 등호가 있는 문제가 있고 없는 문제도 있어요. 근데 없다고 해서 성립 안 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참고, 함수의 극한의 대소관계는 이거 참고는 서천고 학생들만 별표를 쳐놓으세요. 네, 서천고에서 출제됐던 겁니다. 네. 그러니까 무한 마이너스 무한으로 갈 때도 성립합니다. 그럼 우리가 이 극한값의 대소관계를 이용해서 <clears throat> 밑에 이제 개념 확인 이 번 문제를 바로 풀어보면, 자, 자, 이제 문제 풀 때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자, 이제 아까 극한값 계산할 때는 제가 대입하고 꼴파악이라고 했죠. 자, 극한에서 부등식 나오면은 극한 파트에서 극한 파트에서 자, 부등식 문제 있잖아요. 자, 부등식 문제는 무조건 샌드위치야. 무조건 이 방금 배웠던 샌드위치 정리를 사용할 거란 말이야. 아, 그럼 지금 개념 확인 이 번 보면 에프엑스가 모든 양의 실수에 대해서 부등식 나와 있지. 부등식이잖아. 그럼 부등식이 나왔다는 거는 내가 여기 지금 등호가 있던 없던 간에 아까 다 성립한다고 했죠. 그렇죠? 등호 없어도 얘는 샌드위치 성립을 해요. 아, 근데 우리가 지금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에프엑스 값을 구하자는 거야. 그럼 샌드위치 정리를 쓴다는 거는, 자, 지금 에프엑스라는 거는 이거 뭐야? 이 지엑스보다 크고 이 에이치엑스보단 작다는 거죠? 근데 샌드위치 정리는 아까 여기에다 다 뭐 취해줘야 돼? limit 취해줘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극한을 이렇게 취해줍시다. 무한으로 갈 때. 자, 그럼 무한으로 갈 때를 취하는 이유는 뭐니? 문제에서, 자, 문제가 limit x 무한으로 갈 때 에프엑스 값 구하는 거죠. 자, 문제에서 구하는 게 이거야. 내가 문제에서 구하는 게 limit x, 그 밑줄 그어 놓으세요. 자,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에프엑스를 구하니까 그 부등식에다가 뭘 취해주는 거예요? x가 무한으로 갈 때를 취해주는 거예요. 그걸 구하기 위해서. 그럼 이 무한으로 갈 때를 했죠? 자, 그럼 이제 샌드위치 정리 쓰는 거죠. 자, 샌드위치 정리 쓰는데, 자, 극한값을 이제 계산해야지. 자, 극한값 계산할 때는 또 뭐 해야 된다고? 대입부터 해야 된다고. 그럼 또 대입합시다. x가 무한으로 갈 때 대입. 그럼 여기는 삼무한, 여기는 무한. 어, 이거 무한분의 무한꼴이지. 아, 무한분의 무한꼴이네. 자, 무한분의 무한꼴은 뭐라고 했어요? 차수가 깡패라고 했죠. 자, 둘 다 일 차야. 자, 둘 다 일 차니까 그냥 계수가 답이네. 아, 그래서 얘 삼분의 일로 가고 여기도 삼분의 일로 가요. 그럼 얘도 뭘로 가요? 삼분의 일이라고.
자, 그럼 여기까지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이십구 페이지 한번 풀어봅시다.